다 제 역할 해줬고요. 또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나왔습니다.
네,
장점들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농구라는 스포츠가 그 뭐 사격이라든지 양궁이라든지 개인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예, 한쪽으로만 또 편중돼서도 안 되고 두루두루 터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또 서로 역할을 이해하고 욕심 안 내면서 또 팀플레이 완성시킬 때 그게 또 농구의 매력이거든요.
네,
마지막 21점째 득점을 끌어낸 것처럼 어시스트라는 득점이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또 희열을 갖게 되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3라운드 마지막 경기 데상트 범퍼스와 한울건설의 경기가 마지막으로 남아 있습니다. 워낙에 외곽이라든지 힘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양팀이고요.
네. 뭐 최고의 scorer들도 포진돼 있고요.
네, 지금 여기 DJ분이 음악 틀어주는데 그 이매진 드래곤스의 예, 썬더 나오고 있잖아요.
반갑죠? 네. <laughs> 네. 아, 왠지 타이핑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laughs> 네.
예, 이 노래 나오면은 그 농구 팬들은 보통 다 타이핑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저도 했습니다. 박찬웅 캐스터 중계 보면서 <laughs> 종종 했습니다.
네. 이 노래가 한참 많이 나올 때 제가 알기로는 그 막 전지현 씨 그 화장품 CF에서도 막 나오고 그랬었어요.
네. 저도 컬러링을 이걸 바꾸곤 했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안 나오면 좀 허전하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이매진이는. 네.
그 뮤비에서 그 이렇게 되게 유연한 몸동작으로 우아하게 막 춤추잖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예,
따라하게 되고.
그렇죠. 어, 따라하셨다고요?
혼자 있을 때요.
아, <laughs> 혼자 있을 때.
네. <laughs> 네, 혼자 있을 때요.
아, 어.
이게 선수들이 땀이 좀 식었다가 다시 또 뛰게 되면은 더 추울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선수를 그만두고 나서 생활체육에 들어왔을 때 제일 적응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그거였어요.
네. 네.
하루에 뭐 정말 많게는 한 3경기, 4경기씩 뛰어야 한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땀이 그러면은 진짜 쫙 났다가 이제 쿨 다운이 되면서 확 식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젖산이 분비가 되니까 근육통이 막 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끌어올리기가 아, 정말 곤욕이었습니다.
네. 다시 끌어올리기 힘들죠. 음.
선수들 진짜 대단해요. 데상트 범퍼스는 이제 김준환, 장동영, 안정환, 박진수 이렇게 4명의 선수가 로스터를 구축하고 있고요. 방성윤, 박석환, 김태훈, 안정훈으로 구축되어 있는 한울건설입니다.
아, 거의 뭐 타짜들만 포진된 마지막 경기네요.
네.
1, 2라운드 때 제가 알기로는 두 팀이 맞붙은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래서 또 기대가 됩니다.
예. 사실은 이제 3대3이 그렇게 풀이 엄청 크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은 어쨌든 더 발전의 과정을 겪고 있고 더 많은 선수들이 또 유입이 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뭐 이적을 하더라도 저 친구는 저거를 잘해, 이 친구는 이거를 잘해.
음,
이미 그 전력 파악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결국에는 그 장점들을 서로 어떻게 잘 끌어내느냐가 제일 관건일 것 같고요.
네.
또 누가 더 침착하냐가 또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여기에 이제 그 생태계를 약간 좀 파괴하기 시작한 선수가 바로 김준환이죠.
김준환 선수죠.
네, 서로 잘 아는 사이들끼리 있다가 뉴페이스가 나왔는데 끝판왕 못지않은 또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3x3가 배출한 또 다른 프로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김훈 선수처럼 말이죠.
예. 그리고 보통 3대3이라든지 이런 무대에서 그만큼의 기록과 또 플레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는 이제 B큐가 좀 있다는
내 옆에서 로테이션이 계속 돌 거야. 처음에 들어갔을 때 하나 해가지고 처음 시작했던 거 있지. 그걸로 시작해보자. 하나로.
그렇죠.
거거든요.
정훈이, 네, 태훈이 형 먼저.
그런 부분들이 프로 무대에 가서 외국인 선수들과 또 함께 또 그런 시너지를 또 만들어낼 필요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 형 먼저. 네 형 먼저.
네. 고려대학교를 상대로 42점 뽑아내는 선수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 선수가 또 탈락하는 것도 보기 드문 일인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는 굉장히 좀 안쓰러웠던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물론 이제 3경기 기록이었습니다만 그 평균 득점이 33.7점인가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본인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는 겨울이 또 기대가 됩니다.
3대3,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레이업 성공.
아, 좋네요.
코너에서 빠르게 올라갑니다. 안정환. 외곽으로 안쪽으로 볼 투입. 수비 성공했어요. 장동영 빠르게 빼줬고요. 김준환이 돌파할 때 방성윤의 반칙. 안쪽으로 돌파하면서 레이업은 좀 강했습니다.
아, 라인이네요.
경기 초반 분위기는 또 어느 팀이 가져가게 될지.
아, 오펜스예요. 김태훈 선수 같은데요.
예.
지금 저 정도의 동작에 오펜스 파울이 나왔으면 선수들 같은 경우는 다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
특히 외곽에서 양팀 다 슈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스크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 나왔던 파울 좀 복귀할 필요가 있겠고요.
2대1의 스코어. 한울건설의 공격입니다. 베이스라인에서 득점 실패. 마지막 터치가 이제 안정환 선수로 판단이 됐습니다.
아, 김태훈 선수는 부지런히 움직여주면서 이런 또 굴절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플레이죠.
네.
박석환 높게 뛰었어요. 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준환 두 점 시도. 약간 길었고요. 재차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데상트입니다. 빠른 돌파. 오, block shot!
오, 야!
방성윤의 멋진 block이었고요.
<laughs>
박석환 돌파. 손을 바꾸면서 레이업 득점.
아, 마무리 좋았습니다.
그리고 방성윤의 반칙입니다. 지금 예.
<laughs>
Good offense better defense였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아주 적절한 표현이었습니다. 네.
장동영 안쪽으로 전달.
아, 멋졌죠?
안정환과 two-man game을 성공시킵니다. 오, 센스 있는 플레이인데요. 몸을 던지면서 공격권 가져옵니다.
자, 결국엔 이런 부지런함이 또 작은 거 하나를 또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안정환 2점 실패. 리바운드 방성윤. 반대편으로 이동하면서 빼줍니다. 김태훈 돌파. 레이업 파울입니다.
자, 이래서 김태훈 선수를 찾는 거죠.
네.
네. 참 대단하다 느낀 게 펌핑을 한 다음에 사실 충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랑곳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요. 또 인사이드로.
네.
네, 그런 걸 보면은 또 타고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선수들 보면은 가끔 이렇게 충격이 있을 때 심판부터 쳐다보는 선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선수는 쳐다보지 않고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몸싸움을 좀 즐기는 느낌이랄까.
그렇죠. 네.
예. 아직까지 3대2의 스코어, 좀 팽팽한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안쪽으로 바운드 패스 돌아섰어요. 김태훈 골 밑에서 득점.
아, 마무리 좋았어요.
3대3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멀리서 던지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일단 박진우 선수가 넘어졌다가 일어났습니다. 자, 반칙 나오지 않았어요. 외곽에서 김태훈 실패. 리바운드 장동영. 코너에서 안정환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정확합니다. 빠른 돌파, floater 안 들어갔고요.
하하.
와, 좋네요.
자, 이 경기 많이 보이네요.
예, 코너에서 장동영 안쪽으로 전달, 외곽으로 전달했어요. 두 점 갑니다. 림 맞고 들어갑니다.
어우, 들어갔습니다. 네.
아, 한 차례 한울건설에게 행운이 따랐고요. 장동영의 두 점 실패. 이제 경기 템포가 조금씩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감 잡았네요.
박석환! 네.
한솔레미콘이 필드골은 많이 넣긴 넣었었는데 계속 1점 싸움만 했거든요.
예.
이 시점에서 터진 2점씩 두 개가 의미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박석환 선수가 터져주면은 또 방성윤 선수도 경기 풀어가기 수월하겠고요. 네.
수월하죠. 방성윤 돌파하면서 좀 강했습니다. 김준환. 오른쪽 돌파. 레이업 실패. 안쪽으로 볼 투입. 안정훈과 안정환의 맞대결. <laughs> 안정환이 막아냈습니다.
네.
다시 오른쪽으로.
자, 오늘 김태훈 선수를 맡긴 것이 좀 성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걸렸어요. 골밑. 일단 수비 성공하는 한울건설입니다. 방성윤 가볍게 득점.
아, 좋아요. 일단 김준환 선수를 김태훈 선수가 맡고 있는데 피지컬에서 안 밀리다 보니까 쉽게 실점 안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하지만 다시 9대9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 전에 반칙. 작전 타임이 요청됐고요.
충분히 할 수 있어. 그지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이렇게 될 것 같아. 자, 자, 해.
데상트 범퍼스와 한울건설의 이번 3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9대9의 스코어. 방성윤 멈추면서 발을 뺍니다. 더블 클러치 득점.
자, 네.
슬쩍 건넸고요. 오, 베이스라인 step back. 공간이 열렸어요.
아하.
짧았습니다.
오히려 버퍼링이 걸리면서 좀 안 좋아졌습니다.
네. 지금 박진수 선수의 반칙이고요.
아, 이 경기도 끝까지 가봐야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양팀 팀 반칙 사이좋게 3개씩. 몸을 던지면서 장동영 공격권을 지켜냅니다. 자, 코너에서 올라가는데요. 실패, 리바운드, 골밑 걸렸어요. 방성윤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코너에서 one dribble 이후에 열렸어요. 안정환 들어갑니다.
자, 네.
역전에 성공하는 데상트 범퍼스입니다.
아, 약간 좀 무리했어요.
예. 지금 한울건설에서 지금 작전 타임을 요청을 했고요. 지금 데상트 범퍼스 같은 경우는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안정환 선수가 차곡차곡 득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도 없어. 지금 정환이 터지고 있고.
양정환 선수도 5분 놔둬서는 안 되는 선수고요.
예.
반대로 한울건설 조금 더 분위기를 좀 정돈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절반까지 잘 왔거든요.
Fist 주먹. Fist. Knee로 해, knee로. 하나, 둘, 셋.
11대 10. 외곽에서 박석환. 반패스.
아하, 네.
아, shot clock에 걸렸죠? 그러니까 뭔가를 시도하다가 잠깐 아차 하면은 바로 시간이 막 3초, 2초 이래버리니까.
네. 이게 12초라는 게 굉장히 좀 짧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안정환 올라갑니다. 지금 짧았습니다. 안쪽으로 커팅 걸렸어요. 박석환.
파울이었죠?
네. 11대 10의 균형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안정훈 선수가 무득점이고요.
자, 인사이드에서 찬스를 좀 많이 만들어내줄 선수인데 자, 이번 경기에서는 좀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박석환 안쪽으로 전달했습니다. 방성윤 가볍게 득점.
네. 자, 이번에 픽을 하는 척하면서 슬립했거든요.
자, 수비 매치가 안 됐어요.
네.
장동영의 두 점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하.
박진수 한 차례 손질 성공합니다. 코너에서 쏘지 못하고, 아하, 지금 실책이에요.
아하.
다시 빠르게 돌파합니다. 레이업 득점.
자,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났네요.
네. 지금도 김준환 선수가 돌파를 할 때 박진수 선수가 그 등을 지면서 흔히 얘기하는 이제 공간을 좀 만들어줬거든요.
네. 그렇죠.
보시죠? 예. 이 과정에서
아하, 네.
이렇게 파울이 나왔습니다.
실이라고 하죠.
예.
이렇게 좀 만들어주는 플레이가 상당히 중요한데 본인을 잘 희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점은 실패. 자, 외곽에서 열렸습니다.
자, 네.
방성윤 여지 없습니다.
뭐 안에서 나오는 볼은 다 100%죠.
네. 자, 미스매치예요. 안 들어갔어요.
자, 아하, 네.
그러나 김준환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실책이에요.
아, 네. 지금 나오면 안 되는 실책이 나왔고요.
두 점 김준환 두 점포.
자, 네.
15 대 13.
아, 이게 박찬우 캐스터 아까 말한 대로 하다가 금방 넘어가는데 방금 그 상황이 재현됐습니다.
네.
한울건설 입장에서는.
예. 이게 일단 뭐 볼을 빨리 빼는 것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정확하게 빼는 게
야, 수비 하나 해야 돼, 수비 하나 해야 돼.
그렇죠.
더 지금 중요해 보이는데요.
네.
이 타임 한 번 더.
볼을 빼야 된다는 건 코트에서 모든 선수가 다 아는 사실이거든요.
이 타임 한 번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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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환이 좋다.
예.
준환이, 자, 수비 먼저 해야 돼, 수비 먼저 해야 돼.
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정확하고 신중하게 나가야 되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집중하자. 네! 마지막 게임이야, 집중. 동이 한 개 더 줘요.
이게 또 그런 것들 보면은 진짜 재밌는 게 누구 하나의 책임이라고 할 수 없는 게 패스를 줘야 하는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또 정확하게 줄 필요가 있고 받아야 하는 선수들이 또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쌍방과실입니다.
예. 돌파하면서 손을 바꾸는 레이업 득점입니다.
아하. 자, 3분 47초이기 때문에 누가 주도하고 있다고 말하기 좀 힘든 상황이고요.
15 대 14.
결국에 이 경기는 작은 것 하나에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한 점 차 경기.
장동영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안정환. 그대로 안정환 올라갑니다.
오!
오!
야!
빅 샷입니다.
하하!
안정환. 자, 그리고 스틸까지 만들어냈고요. 다시 반대편 코너, 이번엔 어떨까요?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골밑 장동영 득점.
아, 좋았습니다.
18대 14까지 멀어졌고요. 방성윤의 두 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재차 스틸. 다시 골밑으로. 아, reverse layup 놓치네요.
아, 네. 오늘 안정환 선수가 좀 안 따라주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수비가 김준환 선수였거든요.
네. 아우, 안정환 선수 굉장합니다.
예. 지금 약속된 플레이를 좀 지시하는 것 같은데. 자, 왼쪽 돌파하면서 패턴 플레이 성공합니다.
야, 네.
코너에서 2점 실패. 리바운드 김준환. 19대 14에서 안정환! 아, 들어갔어요.
아, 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일단 한울건설의 공격이에요. 골밑 띄워주는데 반칙입니다.
아, 오늘 뭐 공격 세팅이라든지 뭐 공격 수행, 데상트가 굉장히 정교하게 잘해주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와, 안정환 선수의 그 2점짜리가 들어갔으면 경기가 끝나는 건데 이게 참 농구가 예민한 운동이죠.
네. 그렇죠.
<laughs>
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기도 하고요.
네,
아, 저는 안정환 선수가 이 bulk up한 걸 보고 빅 맨으로 전향한 것이 아닌가 싶었는데 슈터는 살아있습니다.
진짜요. 예. 그렇죠. 이제 경기 전에 몸 푸는 거 보면서 아니 bulk up이 실제 선수할 때보다 되게 많이 붙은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네.
마치 뭔가 그 undersized big man 같은 그런 느낌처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이 선수가 현역 때 그 3점슛 한 경기 8개 쓴 걸 두 잘 쓴 적이 있거든요.
예.
아, 그 경기를 다시 보는 것 같은 폭발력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자, 한울건설의 공격입니다. 안쪽 컷인!
아, 좋았어요.
레이업 득점. 자, 과연 2점짜리로 갈지 하나짜리로 갈지 돌파를 선택합니다. 20점 고지 먼저 밟습니다.
아, 네. 현명했습니다.
네. 빠르게 스크린 받고 올라가죠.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김준환. 자, 뚫어냈습니다. 뚫어냈어요. 김준환 들어갑니다.
자, 끝냅니다.
경기를 마무리하는 막내입니다.
아, 정말로 강적을 잡아내는 데상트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데상트도 이번 3라운드 전승이죠.
그렇습니다.
예.
야, 지난 2라운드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또 의미 있는 승리를 찾아가네요.
네.
마지막에 경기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었잖아요.
네.
예. 마지막 그 한두 개 정도의 외곽포가 터지면서
또 리바운드 가담도 훌륭했고요.
그러네요.
네.
예.
결국 오늘 경기는 한솔레미콘과 한울건설 전통의 1, 2위 팀들이 모두 다 원하는 성과를 이루지 못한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영원한 강자, 뭐 영원한 승자 뭐 이런 거 스포츠에서 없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이번 3라운드가 또 그래서 더 재밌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그 남자 3대3 무대도 중계를 하셨는데, 예. 오늘 좀 어떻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너무 시원시원한 경기였고요.
<laughs> 맞아요.
또 말씀하신 대로 영원한 강자도 없고 또 영원한 약자도 없습니다.
네.
아무래도 서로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이제 좀 서로 장점들을 또 파악한 것 같고요. 또 세 번째 라운드다 보니까 선수들이 호흡을 맞춘다든지 이런 공격 수행에서 좀 더 원활해진 모습 보였거든요.
잘 알죠. 네.
4라운드에서는 조금 더 높은 품질의 경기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음.
또 오늘 다쳤던 김정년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선수들이 경기를 치를 때 있어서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또 부상을 당한 선수들도 잘 회복해서 4라운드 때 멋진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이상으로 중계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대범 해설위원과 캐스터 박찬웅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ucky seven, lucky 700 skulls are coming. 1, 2, 3, 4, 5, 6, 7, lucky seven.
우리 이제 땀 좀 흘려볼까? 날 좋아한다고. 언젠가 우리 같이 뛸 수 있도록. Let's sweat, be happy. 포카리스웨트.
Lucky seven, lucky 700 skulls are coming. 1, 2, 3, 4, 5, 6, 7, lucky seven. Summertime, lucky seven. Make a wish, get your wish. Summertime, summer dream, we don't stop at summertime.
전 세계 한판 전쟁이 시작된다. 서머너즈 워 백년 전쟁.
I'm coming through the room, turn the bass up. Y'all been sleeping on me, better wake up. Put your fly gear on, do your makeup, drop it real low.
And pick it back up. Excellent, busting with the best of them. Simply impressive, no worrying or stressing them. I'm getting mine right now. Put your shades on and let me show you how. Let me show you. I'm on my spaceship, my spaceship, my spaceship.
전 세계 한판 전쟁이 시작된다. 서머너즈워 백년 전쟁.
They can never control us. Running for the prize, raise high for the toast. This is our moment. Always on the grind till the sun come on us.